은퇴를 앞둔 오천육십 세대가 믿었던 퇴직연금이 손해보는 장사로 전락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금융감독원이 최근 퇴직연금사업자 사십오 곳을 점검한 결과 상품 만기 시 더 유리한 상품으로 안내하지 않고 기존 상품을 그대로 재예치하거나 계열사 상품을 위주로 추천하는 등 선관주의 의무를 소홀히 한 사례가 다수 적발됐습니다. 특히 영세기업일수록 피해가 컸습니다. 만기 재예치 비율은 오십 인 미만 기업에서 칠십사 점 팔 퍼센트에 달한 반면 오백 인 이상 기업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일부 사업자는 디씨형 확정기여형 적립금을 장기간 방치하거나 퇴직급여를 사용자에게 지급하는 위법 행위까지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퇴직연금은 차실 디비형 확정급여형과 디씨형 확정기여형으로 나뉘며 디비형은 기업이 운용 책임을 지고 근속 평균임금에 따라 퇴직급여가 확정됩니다. 반면 디씨형은 근로자가 직접 운용 방법을 선택해 투자 성과에 따라 최종 연금액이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은퇴자들의 또 다른 우려는 사적연금 건강보험료 부과 논란입니다. 현행법상 사적연금은 건보료 부과 대상이지만 노인 빈곤 심화와 이중과세 논란 때문에 지금까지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감사원과 국회의 지적이 이어지면서 적용 움직임이 재점화되자 예비 은퇴자들은 일시금 수령을 유도해 오히려 손해가 커질 것이라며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미애 의원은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인 은퇴자에게는 사적연금 건보료 부과를 면제하는 법안을 발의했지만 면제 대상에서 제외되는 이들은 인상된 건보료를 피하기 어렵게 됩니다. 복지부는 정책 방향에는 동의하나 상품별 특성을 고려해 신중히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금감원은 퇴직급여는 근로자가 반드시 직접 수령해야 하며 회사 지급이 어려울 경우 금융사를 통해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한다고 안내했습니다. 또 디씨형 가입자들은 사용자 납입액을 매년 확인하고 계약 이전 시 손실을 줄이기 위해 현금 이전보다 실물 이전을 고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